자, 안녕하세요. 풍사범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clears throat> 음, 내일 코인, 코인 종목의 음봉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 나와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일단 조건 일, 조건 일은 여기 보시면 여기 요 분홍색 여기에 엠에이 오라고 되어 있는 게 오일선이에요. 오일선, 오일 이동평균선. 뭐 이동평균선에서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은 오 일 동안 거래됐던 평균 거래 그, 그 뭐야 가격의 그 평균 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 오 일 동안 그 매매했던 그 뭐 매수자들, 매수자들의 가격, 거래가 됐던 가격을 평균치를 나타내는 건데 지금 여기에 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균보다 지금 싸다는 거예요. 평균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 일, 오 일 동안 거래됐던 가격의 평균보다 밑에 있다. 그러면 일단 오 일보단 싸다. 오일선보단. 물론 지금 십일선보단 싸죠. 물론 이십일선보단 비싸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다 각자 이동평균선이 있어요. 자, 그 조건이 일단 오일선을 밑에서 그 이걸 캔들이라고 하죠. 캔들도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캔들이라는 거는 만약에 여기 보시면 이제 탭에 일봉이라고 돼 있잖아요. 일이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일. 요게 그 하루, 요거를 이제 하루 동안 거래가 어떻게 됐는지 나타내는 그 뭐냐 모습을 캔들이라 그래요. 일봉 캔들. 그래서 이 빨간색은 그 아래가 이게 시가고 시초가, 아래가 여기서 시작했다는 가격이고 여기서 끝났다는 가격이에요. 빨간색은. 그리고 최고가가 위, 위에 있는 윗꼬리, 그날의 최고가. 그리고 파란색은 위에서 시작을 해갖고 음봉이라고 그러는데, 위에서 시작해서 저 그, 그 끝난 다음날 아홉 시 가격이 여기란 소리예요. 아래란 소리예요. 그래서 이거를 음봉이라고 부르고 빨간색을 양봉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양봉이 이렇게 나오면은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소리겠죠. 음봉이 나오면 가격이 떨어졌다는 소리고. 자, 그러면 저희 조건은 뭐냐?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오르는 종목이 이렇게 지켜보다 보면은 이렇게 요런 경우에는 좀 제외해요. 여기 걸쳐 있으니까 이동평균선은 나중에 좀 자세히 알아야 되는데 이제 후, 후행성이라서 이렇게 따라 올라와요. 올라오다가 이렇게 지금 가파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에는 여기쯤 됐을 거예요. 여기 밑에. 근데 이 가파르게 따라 올라오다 보니까 이게 가격이 이렇게 올라간 거죠. 여기, 여기에 가격이 적용되면서 수렴되면서. 그래서 처음으로 깨진 자리가 여기 보긴 애매하고 여기가 처음으로 깨졌죠. 요 봉, 요 음봉이 처음으로 깨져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럼 여기서 그냥 전일, 거기다가 전일의 저점, 전일의 저점이 요 아래 꼬리잖아요. 저점이라는 거는 요 아래 꼬리, 요 아래 꼬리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요 아래 꼬리. 그럼 요 아래 꼬리보다 가격이 이렇게 밑에 낮게 있다. 그러면 요건 매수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거를 어떻게 매수하느냐?
업비트는 이게 되게 쉬워요. 업비트는 이렇게 되고 요 그 종가 캔들보다 이렇게 선을 이렇게 대요. 이렇게 약간 위에다가 위에다가 선을 댑니다. 그 다음에 최 뭐 가격을 정하세요. 뭐 내가 뭐 십 퍼센트만 살 것 같다. 십 퍼센트 확인 누르고 매수 딱 누릅니다. 이렇게. 그러면 매수가 바로 돼 있거든요. 어, 그렇게 여덟 시 오십구 분 한 오십칠 초, 오십팔 초, 오십구 초 이 사이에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시장가로 클릭이 돼서 이렇게 가격이 사집니다. 이렇게 거의 딱 맞춰서 하시는 게 좋아요. 거의 웬만하면 뭐 위로, 아, 근데 위로 긁어도 사도 요 가격이 사져요. 요거. 내가 만약에 요거를 분봉으로 만약에 봤을 때, 분봉으로 볼게요. 분봉으로 일 분봉으로 봤을 때 지금 가격이 이렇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다 이렇게 긁어서 여기서 요렇게 여기다가 매수를 딱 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가격, 요 이천, 이십구만 천 원, 백, 백 원에 사지는 게 아니고 지금 가격인 이십구만 사백 원 여기에서 사져요. 가격이 이렇게 사집니다. 그거 아, 알아두시고 그냥 사면 돼요. 여기서. 자, 그렇게 하고, 그래서 일봉으로 봤을 때 여기 샀으면 다음날 수익이 났죠. 그러면은 보통 저희 기준에서는 일단 이 퍼센트, 이, 이 점 한 이삼 퍼센트, 이 점 이삼 퍼센트에 팝니다. 일단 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는 팔아도 되더라고요. 절반을 팔아요. 그 나머지는 이 오일선을 파는 건데, 이렇게 오일선이 후행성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나중에 지나가 보면 이 위치가 오일선의 위치가 아니고 좀 내려온 위치예요. 그래서 이 오일선보다 대략 한 느낌적으로 한 뭐 한 육십 퍼센트, 칠, 칠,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밑에서 사, 하, 파시는 게 좋아요. 한 제가 만약 팔았다 그러면 대략 계산해서 한 이 정도 팔았겠죠. 한 나머지 절반을 한 요 정도, 뭐 어디야, 삼십삼만 칠천오백 원 이 정도에 팔았을 거예요. 아마 저는. 그러면 아마 저스트하게 팔렸겠죠. 자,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가져가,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가져가는데 다음날 보니까 가격이 떴다가 죽었죠. 뭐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본전에서 빠져나올 수도 있고, 그냥 아니면 그냥 이 점 몇 프로에서 팔고 나머지는 뭐 적당히 팔아 나가면 돼요. 오, 오 퍼센트에서 팔고 뭐 칠 퍼센트에서 팔고 이런 식으로 뭐 한 십 퍼센트에서 팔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건 본인이 정하기 나름이고. 그래서 이평선이 계속 따라 내려왔죠. 자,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 오늘 전일의 저점을 깨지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오늘 말씀드렸듯이 음봉 요 저점이 여기잖아요. 여기 밑에 삼십만 삼천 원. 여기다 밑에서 이렇게 대놓고 내일 아침에 가격이 만약에 요거보다 밑에다, 요거보다, 요거보다 밑에다, 그냥 이 정도만 돼도 그냥 사시면 돼요. 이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요 상태에서 매수 딱 눌러서 여덟 시 오십 한 구 분, 오십팔 초, 오십구 초 이때 여기다 딱 눌러서 바로 그냥 긁어서 사시면 됩니다. 그 사자마자 오일선이 지금 많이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게 또 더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 일단 이 퍼센트에 팔고, 이 퍼센트에 팔고 오일선 근처 내려올 때 한 제 생각에는 여기에 삼십만 칠천 원? 내일 아침 봐야 알겠지만 그 내일 아침 또 알려드릴게요. 아홉 시, 아홉 시 땡 되면 그때 돼서 한 제가 봤을 때 오십만 한 칠천 원 이 정도, 육천 원, 육천칠백 원 뭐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대략 수익률이 내일 한 이 점 삼 퍼센트에서 기대치가 이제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종목이 일단 나왔다는 거, 요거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방, 영상 찍어봤고요. 나머지 이제 매매법, 매매법이나 이런 거에 간단히 설명해 봤습니다. 그래서 내일 비트코인 A, 캐시 에이비씨 요거는 음봉 매매 할 수 있으니까 꼭 쳐다보고 놓치지 말고 매매하자. 더 좋은 건 원래 요 전저점 요거 지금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제일 저점이 여기잖아요. 여기. 근데 여기를 지금 깼잖아요. 사실 여기, 자-, 여기 자리에 그냥 매수해 놓으면 돼요. 사실 여기 매수해 놓으면 지금 오늘 한 대략 십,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 육 퍼센트니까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죠. 지금도 이미. 원래 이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이 경우에는 문제가 뭐냐면 장중에 대응을 해야 돼서 요 가격이 떨어지면 유로까지 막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아래쪽으로 쭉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 대응을 해야 돼요. 요거, 요거는. 그래서 요건 좀 어려워요. 요거는 나중에 분봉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요거는 이렇게 보시고 이제 쌍바닥 느낌으로 이런 걸 좀 아셔야 되는데 뭐 그런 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원래 같으면 요런 데다가 매, 그 매수를 좀 해놓을 수 있었죠. 뭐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고, 요런 데서 이렇게 보고, 여기 아니구나. 좀 어렵네요. 이거 그 뭐야, 십오 분, 삼십 분, 육십 분 봉으로 당겨야 돼서 좀 어렵네요. 여기, 여기 있으니까 요런 데다가 이렇게 매수를 딱 걸어 놨어야 되죠. 이런, 이런 데다가 깨지는 자리. 그건 나중에 분봉상에 단타를 칠 때 할 수 있는 거라 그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관심 있으시면. 지금 일봉부터 일봉이 제일 쉬우니까 정말 쉬워요. 그냥 이 상황에서 전일의 저점을 깬 음봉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그냥 종가로 내일 아침에 매수를 한다. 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좀 영상이 길어졌네요. 자, 내일 한번 연습 매매라도 막 금액 많이 넣을 필요도 없고요. 이게 안 돼, 한 주 살 돈 없다 그러면 그냥 연습으로 내가 샀다 생각하고 그냥 모니터링만이라도 해보세요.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종목 있는데 뭐 있을 것 같은데, 엑시 좀 싼 거 있을 것 같아요. 뭐 리플도 있을 것 같고, 리플은 올랐나? 리플은 양봉이니까 올랐네. 이게 오늘 뭐 이거저거 뉴스가 떠가지고 뭐 이런 것들. 세럼, 아, 얘는 안 되겠네요. 여기는 오일선 위에 있으니까.
오일선 밑에 있는 종목만 하셔야 돼요. 이렇게 오일선 위에 있는 건 하시면 안 좋아요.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오일선 밑에 있는 거, 뭐 비트코인, 요거는 이제 저, 저, 저점이 안 깨졌죠. 이 저점이 안 깨지면 이제 하면 안 되고, 뭐가 있을까? 에이다. 요것도 이제 저점이 아직 안 깨졌죠. 이런 거는 못 해요. 저점이 안 깨진 거 못 합니다. 자, 뭐 있을 거예요. 찾아보면 있을 건데 일단 비트코인 에이비씨가 나와 있어가지고 그거부터 찾았고요. 요런 거 할 수 있죠. 어, 이더리움 클래식도 할 수 있네. 자, 이더리움 클래식도 여기서 하시면 되죠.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제 오일선이 너무 위에 있어서 얘가 기대치가 더 높게, 아니 도지, 도지네. 도지도 할 수 있죠. 근데 지금은 올랐죠? 그러니까 이 도지 같은 경우에 문제가 뭐냐면 이 한호가 한호가의 퍼센트가 높아요. 그래서 만약에 요, 요런 데서 사지 못하면 이 한호가 위에서 사게 돼갖고 지금 굉장히 높아져요, 이게. 그래가지고 요런 거보다는 아까 같은 비트코인 에이비씨 같은 등락폭이 좀 적은, 내가 사서 긁어 사도 그런 게 좋고, 요거는 아직 저점이 안 깨졌죠. 못하고, 엑시를 해볼까요? 엑시 인피니티? 엑시 인피니티를 한번 찾아볼까요? 엑시. 얘도 여기가 깨져야 되죠. 요 저점이 깨져야 돼요. 여기 깨져야 되니까 아직 안 깨졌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에이비씨밖에 없네 지금은. 제가, 제가 찾은 거에서는 그렇게 일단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일단 내일 다시 알려드릴게요.